1타, 1타.
화살 대갖고는 진짜 땀 때려야지.
26타 피었습니다. 1타 26타.
그렇지.
올림픽의 윤영수,
그렇지.
1.
집중하고. 와, 위험하다.
31타 피었습니다. 31타. 중앙제일컷 31타.
그렇지. 잡. 그렇지, 그렇지. 아, 힘 빼고.
26이었습니다. 26. 3.
나이스.
거현의 강상현, 거현의 여자 5부에 출전하신 분들은 전원 선수대기석 한번 놔주시기 바랍니다. 하중에서 찾아가세요.
자, 우리 여자부 원시기 바랍니다. 여자 우리 회원분들 들어가서 시합할 때 남자
아,
더 잘 친다니까 그때도. 많이 부담이 없거든.
안 돼.
바랍니다. 지금 여자 5부 하고 있습니다.
여자 5부 전원 다 선수 대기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자 5부.
여자 5부, 여자 5부분들 전원 다 선수 대기석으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그렇지. 살살. 네.
포상 보고 왔다 갔다 빼 그냥.
여자 5부분들은
그래.
아이.
사실 5분밖에 안 되는데.
그렇지. 살짝. 그렇지. 하겠는데요. 아. 그렇지. 저 회전분간하기 힘드네.
저거 연습 많이 했는데.
여자 5부 하신 분들은 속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실수난다. 그렇죠. 야, 고회장님도 할말 해보네.
팡팡의 최은미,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좋다. 살짝, 그렇지. 그렇지요.
러브올의 한지유, 기권.
양고노니.
나이스.
섭 좋다. 형님 와보세요.
여기 잘 보입니까? 이쪽이 잘 보입니까? 그럼 바꾸세요.
나중에 5점 되면 바꾸고.
5점하고 바꾸고 점수 첫 번째 두 점수가 중요하다 그러면 저기 앞에서 잘 들어갔던 게 있지 상대방 실수했던가 그거를 위주로 일단 서브를 하세요.
지금처럼 발을 가볍게 움직여야 돼.
형님.
발을 가볍게 움직여.
좋다. 좋다.
툭툭 쳐, 툭툭. 세게 치지 말고. 좋았어, 좋았어.
예. 저 뭐 바로 넣었구나.
자, 이사님들 여자부 시합 빨리 좀 진행시키세요. 자, 23도 시합 좀 바로 해주십시오. 20타 시합 바로 좀 해주세요.
좋다. 지금 박자 좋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그렇지. 나가게 돼 있지. 바로. 바로 넣어.
좋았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 아저씨 포기해봤네. 그렇지. 들어갔다.
좋았어, 좋았어.
가면 좋네. 됐다, 됐다.
3대 7로 만들어야 돼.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10
이제 마음 놓았다, 이제. 천천히 하면 된다.
괜찮.
그렇지. 좋네. 잘 따라가네. 그렇지. 끝났다.
올라갔다.
그래서 맞기 힘든데.
그래.
나이스.
2타
그렇지.
아, 리시브 좋고.
2번 결승
하!
괜찮아.
아이고, 신나.
개인 단식에 출전하신 분 바로 나오십시오.
오, 저 걸면 안 되는데. 나이스.
전원 나오십시오. 선수 대기석으로.
리시브 된다. 아. 하이, 좋다.
집중을 안 하는 거지.
오, 잘 밀었다. 아, 우와, 무섭다, 지금. 오, 오, 좋지나. 안 된다.
23타 비었습니다. 23타.
잘 치네.
여자 4부는 선수대기석 앞에 앉으시기
오,
23, 24.
나이스.
아. 여자 4부에 출전하신 분들은 전원 선수대기석 앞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 좋은데? 감 좋다. 와!
47타 비었습니다. 47타.
그래.
여자 4부 호명합니다. 지금 여자 4부 1조
6타 비었습니다. 6타.
어깨동무의 신영수, 어깨동무의 신영수.
장순보 부릅니다. 장순보.
맞습니까?
23타 비었습니다. 23. 23 비었습니다.
힘이 들어가 보면 그 다음은 하고 아니, 발.
한방 김순호.
그하면.
영동클럽 장순보. 손 들어보세요. 장순보.
저 비켜주세요.
동아패
저만 신경 쓰면 돼요.
뒤로 와갖고 같이 못 잘라고.
15, 49,
본전세.
김경련, 최준환의 김경련,
아, 어이구야. 안 돼. 안 돼.
15, 49,
잡지. 그거 좋다. 야. 그냥 카트. 그렇지. 치면 안 된다.
49타, 49타.
맞아, 맞아, 맞아.
17 비었습니다. 17, 17타.
아, 급하다, 급하다.
이기훈의 김선희,
나.
이기훈의 김선희.
오, 어렵다. 그 다음. 그 다음 어렵다. 이야, 나이스 볼. 우와.
고회장님
시합하십시오.
그렇지.
오.
이제 기세 올라왔어.
그렇게 줘야지. 그렇지.
박준혜의 김영수,
서브 리시브 좋고, 짧게. 오. 아, 좋아.
힘들어가.
나이스 서브. 좀 이렇게.
포핸드로 치고 포핸드로 치고.
아이씨, 너무 가릴라. 되니까, 씨. 완전.
어, 좋다, 잔발. 오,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잘 쳤다, 잘 쳤다.
끝났어, 끝내, 끝내.
치면 안 된다. 맞다. 아, 지금.
아이, 정말 내 서브 땅을
안 된다. 오, 들어갔나?
들고 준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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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토스만.
이야.
O2의 김정희,
그렇지.
아, 좀 치고.
아.
재송엘빙 윤화영, 윤화.
좋아, 좋아, 좋아. 오!
우와.
하겠습니다. 곧 이어서 7탁에서 11탁까지 5대로 저기기가 끝나는 대로 실버부 시합을 하도록.
아, 저기.
아니다, 그건.
아, 얘네.
자, 남자 3부에 출전하신 분들은 선수대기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남자 3부에 출전하신 분들은 선수대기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세트 온 걸 갖다 본인이 과욕으로 해가지고 게임 세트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칠 때 몸에 힘을 100% 썼더라면 나오는 세트도 가볍게 치고 없는 걸 그래서.
자, 실버부 남자
정윤자, 김민수, 여기는
고민되신 분들은 본부석 옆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유영, 이문희, 김양호, 윤정상순, 김용권, 황명석.
이기훈의 김선희.
실버 본부석 좌측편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남자 3부에 출전하신 분들은 전원 선수대기석 앞으로 나와주시기 3부, 남자 3부 개인 단식에 출전하신 분들은,
진행기사님들은 11탁에서 7탁까지는 시합이 끝나는 대로 점수판만 올려주시기.
자, 남자 3부 분들 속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남자 3부 개인 단식 지금 시작합니다.
예.
자, 남자 3부 합니다. 남자 3부. 3부.
지금 집중.
7탁에서 11탁으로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당시 1조부터 5조까지는 11탁 뒤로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자. 와. 아, 좋다. 이제 그거 치면 안 돼. 이제 치면 안 돼.